말을 할 때 조심하고 지켜야 하는 것에 대한 명언 5가지를 들어보겠습니다.
말이 나올 때마다 세 번 생각하고 한 번만 말하라. 말이 나올 때마다 세 번 생각하고 한 번만 말하라는 이 말은 현명하고 효과적인 의사소통을 위해 우리에게 주어진 귀중한 조언입니다. 이 말을 통해 우리는 단순히 말을 줄이라는 것이 아니라 신중하게 생각하고 깊이 고민한 후에 말을 해야 한다는 깊은 의미를 알 수 있습니다. 우리는 말하는 순간마다 우리의 생각과 의견을 표현하고 상대방과 소통하며 정보를 전달하고자 합니다. 그러나 때로는 말하기 전에 충동적으로 반응하거나 너무 급하게 대답하려는 유혹을 느낄 수 있습니다. 그러면서 정작 우리의 의도를 제대로 전달하지 못하고 오해를 불러일으키거나 갈등을 야기할 수도 있습니다. 세 번 생각하고 한 번만 말하라는 이 말은 우리에게 조용한 시간을 주어 순간의 감정이나 유혹에 휩쓸리지 않고 신중하게 상황을 판단하고 말하도록 도와줍니다. 이를 통해 우리는 말하기 전에 자신의 생각과 의견을 체계적으로 정리하고 상대방의 맥락과 의도를 고려하여 더 명확하고 효과적으로 의사소통할 수 있습니다. 세 번 생각하고 한 번만 말하라는 습관을 통해 우리는 몇 가지 이점을 얻을 수 있습니다. 첫째, 우리의 말에는 더 깊은 내용과 의미가 담길 수 있습니다. 생각을 여러 번 정리하고 고민한 후에 말하면 우리의 말은 혼동을 줄이고 명확하게 전달될 것입니다. 둘째, 상대방과의 대화에서 더 나은 관계를 형성할 수 있습니다. 세 번 생각하고 말함으로써 우리는 다른 사람의 의견을 더 존중하고 이해하려는 자세를 가질 수 있습니다. 이는 상대방에게 우리가 진지하게 대화하고 싶다는 신뢰를 줄 수 있습니다. 마지막으로 세 번 생각하고 한 번만 말하라는 습관은 우리의 자아를 성장시키고 지혜를 쌓는 데에도 도움이 됩니다. 말하기 전에 깊이 고민하고 내부적으로 생각을 정리하는 과정은 우리 자신의 가치관과 신념을 되돌아보고 자신의 생각을 더욱 명확히 이해하는 계기가 될 것입니다. 이렇게 세 번 생각하고 한 번만 말하라는 원칙을 지키면서 우리는 더 현명하고 효과적인 의사소통을 할 수 있습니다. 이 습관은 우리의 대화를 개선하고 갈등을 해결하며 서로를 이해하는 데 큰 도움을 줄 것입니다. 그리고 무엇보다도 이 습관은 우리의 인격과 지혜를 성장시킬 것이며 더 나은 사람이 되는 길을 안내해 줄 것입니다. 자신이 성공한 사실을 자랑하지 말고 다른 사람의 실패를 비난하지 말라. 자신의 성공을 자랑하고 다른 사람의 실패를 비난하는 행동은 우리에게 어떤 영향을 미치는지 한번 생각해 보세요. 먼저 자랑은 자만과 오만으로 이어질 수 있습니다. 우리가 자신의 성공을 과시하고 자랑한다면 이는 자신만의 미덕이라고 착각하게 됩니다. 그러나 오만은 우리의 성장과 개발을 저해하고 주변 사람들과의 관계를 약화시킬 수 있습니다. 우리는 겸손을 잃지 않고 조용히 자신의 성공을 즐길 수 있어야 합니다. 또한 다른 사람의 실패를 비난하는 행동은 우리의 상호 간 관계에 악영향을 미칩니다.
비난은 상대방을 괴롭히고 혹평하는 것으로 그로 인해 상호 간의 신뢰와 존중이 훼손될 수 있습니다. 우리는 다른 사람들의 실패를 비난하는 대신에 그들을 지지하고 격려할 수 있어야 합니다. 서로에게 긍정적인 영향을 주고 함께 성장하는 기회를 제공해야 합니다. 뿐만 아니라 자랑과 비난은 우리 자신의 성장을 제한하는 결과를 초래할 수 있습니다. 자랑은 우리가 도달한 성공에 안주하고 발전의 가능성을 놓치게 만듭니다. 반면에 비난은 부정적인 에너지와 시간을 낭비하게 됩니다. 우리가 자신의 성공을 자랑하고 다른 사람의 실패를 비난하면서 우리는 성장과 개발에 대한 노력을 방해하고 더 큰 성취를 이루는 기회를 놓칠 수 있습니다. 자신의 성공을 자랑하고 다른 사람의 실패를 비난하는 것은 우리에게 좋지 않은 영향을 미칠 수 있습니다. 자랑은 자만과 오만으로 이어지며 비난은 상호 간의 신뢰와 관계를 약화시킬 수 있습니다. 또한 이러한 행동은 우리 자신의 성장을 제한하고 발전의 기회를 놓칠 수 있습니다. 그러므로 우리는 자랑과 비난의 함정을 피하고 서로에게 격려와 지지를 주는 태도를 취해야 합니다. 자신의 성공을 조용히 즐기면서 겸손을 잃지 않고 다른 사람들의 실패를 비난하지 않고 서로를 지지해주는 것이 우리가 성장하고 함께 행복을 나눌 수 있는 길입니다. 남의 비밀을 소문내지 말고 자신의 비밀도 타인에게 알리지 마라. 비밀은 어떤 순간에 우리 삶의 재미와 흥미를 불러일으킵니다. 비밀은 모험과도 같습니다. 그 모험에서 얻는 쾌감은 당신이 알고 있는 것이 아무도 모르는 비밀스러운 세계에 들어온 것처럼 느껴지게 해줍니다. 비밀을 가지고 있는 순간 당신은 특별함과 권력감을 느낄 수 있을 것입니다. 그렇다면 비밀은 왜 소문내면 안 되는 걸까요? 먼저 다른 사람의 비밀을 소문내는 것은 그들을 배신하는 행위라고 할 수 있습니다. 비밀은 믿음과 신뢰를 기반으로 이루어진 소중한 유대감을 형성하는 요소 중 하나입니다. 따라서 우리는 이런 신뢰를 지켜야 합니다. 비밀을 지키는 것은 우리가 다른 사람들과의 관계를 강화시키고 함께 성장할 수 있는 기회를 제공하는 것이죠. 뿐만 아니라 비밀은 상호작용과 의사소통을 통해 조직되는 사회의 필수 요소입니다. 만약 우리가 비밀을 무시하고 모든 것을 털어놓는다면 사회는 혼란에 빠지고 신뢰의 파편화가 일어날 수 있습니다. 비밀은 사람들 사이에 약속된 룰, 재미있는 게임의 일부분이 되는 것이죠. 우리는 서로의 비밀을 존중하고 소중히 여기는 것으로 사회적 균형을 유지할 수 있습니다. 또한 우리 자신의 비밀을 남에게 알리는 것은 어떨까요? 비밀은 우리의 개인적인 공간과 자유를 의미합니다. 자신의 비밀을 지키는 것은 자아를 보호하고 사생활을 지키는 것입니다. 우리는 자신의 비밀을 안전하게 보호함으로써 더 나은 사람으로 성장하면서 더욱 깊은 사회적 연결을 형성할 수 있습니다. 그렇다면 비밀은 어떤 순간에 우리 삶에 재미와 흥미를 불러일으키는 특별한 요소라고 할 수 있습니다.
비밀은 우리 사회와 개인적인 삶을 함께 가꾸는 보물이죠. 그렇기 때문에 남의 비밀을 소문내지 말고 자신의 비밀도 타인에게 알리지 말라는 것입니다. 이렇게 함으로써 우리는 서로를 더 존중하고 신뢰하는 사회를 형성할 수 있습니다. 타인의 인생에 대해 판단하는 것을 내 목표로 삼지 마라. 우리는 종종 다른 사람들의 인생을 훔쳐보고 비난하며 판단하려는 경향이 있습니다. 그러나 우리는 주인공이 아니라 무대의 관객일 뿐입니다. 왜냐하면 각자의 인생은 개별적이고 고유하기 때문입니다. 그들의 인생에 대한 판단을 내 목표로 삼는 것은 곧 우리 자신의 성장과 행복을 제한하는 것이기 때문입니다. 우리가 다른 사람들을 판단하는 것은 종종 편견과 편협함에 기인합니다. 우리는 자기애와 우월감의 함정에 빠져 있을 때가 많습니다. 왜 그런 선택을 했지? 예, 내가 있었다면 더 나았을 텐데와 같은 생각이 떠올라 다른 사람들을 비난하게 됩니다. 하지만 우리는 그들의 상황, 고민, 경험을 완전히 이해할 수 없습니다. 각자의 인생은 그들만의 독특한 여정이며 우리는 그들의 일부분만을 보고 판단할 뿐입니다. 게다가 타인의 인생을 판단하는 것은 우리 자신의 시간과 에너지를 낭비하는 것입니다. 우리가 다른 사람들을 평가하고 비판하며 눈치 보는 동안에는 우리 자신의 성장과 개발을 소홀히 할 수밖에 없습니다. 그리고 이는 결국 우리 자신의 행복과 만족감을 제한하는 결과로 이어집니다. 우리는 진정한 주인공이 아니라면서도 왜 주인공의 인생을 관리하고 평가해야 할까요? 또한 우리가 다른 사람들을 판단하는 것은 우리 자신의 관계와 연결성을 약화시킬 수 있습니다. 상호 간의 이해와 존중은 건강한 인간관계를 유지하는 데 필수적입니다. 우리가 다른 사람들을 이해하고 받아들인다면 그들도 우리를 이해하고 받아들일 것입니다. 우리는 서로를 돕고 지지하는 커뮤니티를 형성하여 함께 성장할 수 있습니다. 반면에 판단과 비난은 갈등과 갈라짐을 초래할 수 있습니다. 이는 우리 자신과 타인의 행복을 위협하는 결과로 이어질 수 있습니다. 우리는 모두 무대 위의 작은 관객일 뿐입니다. 타인의 인생을 판단하는 것은 곧 우리 자신의 성장과 행복을 제한하는 것입니다. 우리는 서로를 이해하고 받아들이며 주인공이 아니라도 함께 더 풍요로운 인생을 즐길 수 있는 관객이 되어야 합니다. 우리 자신의 성공과 행복을 위해 노력하고 다른 사람들을 응원하고 격려하는 것이 바로 우리가 가져야 할 목표입니다. 타인을 비난하거나 깎아내리는 것보다 자신을 발전시키는 노력에 집중하라. 우리는 종종 다른 사람들을 비난하고 깎아내리는 경향이 있습니다.
그러나 이러한 행동은 우리 자신에게도 해로울 뿐 아니라 타인과의 관계를 약화시키고 성장의 기회를 놓칠 수 있습니다. 그래서 자신을 발전시키는 노력에 집중하는 것이 얼마나 중요한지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우선 타인을 비난하고 깎아내리는 것은 우리 자신을 한정적인 시각으로 갇혀두는 행동입니다. 우리는 주변 사람들을 비판하고 흠집을 찾아내는 데 집중함으로써 진정한 자아성장의 기회를 놓치는 것입니다. 우리의 지속적인 발전은 우리 자신을 돌아보고 개선하는 것에서 출발합니다. 우리가 자신을 발전시키는 노력에 집중한다면 보다 더 풍요로운 삶을 살고 자아실현에 가까워질 수 있습니다. 또한 타인을 비난하는 행동은 우리와 타인 간의 관계에 부정적인 영향을 미칩니다. 상호 간의 이해와 존중은 건강한 인간관계를 유지하는 데 필수적입니다. 우리가 타인을 깎아내리고 비난하는 태도를 취하면서 그들과의 관계를 약화시키게 됩니다. 이는 결국 우리 자신도 고립되고 소외되는 결과로 이어질 수 있습니다. 그러나 자신을 발전시키는 노력에 집중한다면 우리는 타인과의 관계를 강화시키고 함께 성장할 수 있는 흥미로운 연결을 형성할 수 있습니다. 게다가 자신을 발전시키는 노력은 우리의 자아를 강화시키고 성취감을 높여줍니다. 우리는 우리 자신을 향상시키기 위해 계속적인 도전과 발전이 필요합니다. 타인을 비난하고 욕하며 에너지를 낭비하는 대신 우리는 그 시간과 노력을 우리 자신을 발전시키는 일에 투자할 수 있습니다. 우리가 자신의 잠재력을 최대한 발휘하고 자아실현에 가까워질 때 더 큰 성취와 만족감을 느낄 수 있을 것입니다. 우리는 자신과 타인을 비난하고 깎아내리는 것보다 자신을 발전시키는 노력에 집중해야 합니다. 비난과 비판은 우리 자신을 한정적인 시야로 가두고 타인과의 관계를 약화시키는 결과를 초래할 수 있습니다. 자신을 발전시키는 노력에 집중함으로써 우리는 개인적인 성장과 성취, 그리고 타인과의 연결을 강화시킬 수 있습니다.
구독과 좋아요는 영상제작에 큰 힘이 됩니다. 감사합니다.